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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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규지티비의 규미입니다. 자, 오늘 오늘 해볼 것은 드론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학교에서 처음으로 드론을 얻게 되었는데요. 일단 박스 안에 내용물부터 보시도록 하죠. 어, 어 이거 내가 거꾸로 봤네. 일단 설명서 들어있고요. 연습을 많이 해서 이렇게 내부는 그 음, 박스 버리고. 오, 섰다! 섰다! 버려, 버려. 음, 배터리? 배터리? 배터, 어, 여기 있다. 어, 일단은 충전, 충전은 이십 시간, 이십 시간, 음, 설명서 다 영어로 써야겠네. 음, 이거 어떻게 하지? 어쨌든 한번 드론 날려보도록 할게요. 자, 충전기. 자, 충전기 여기 끼시는 법은 다들 아실 텐데 껴, 껴주시고 잠시만요. 설명서 좀 다시 볼게요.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드론 초보라서 어떤 쓰레기 좀 버릴게요. 버려. 버려서 버려. 휴. 자, 됐습니다. 어, 드론으로 이제 드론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될 텐데, 음, 고장나면 어떡하지? 생각, 생각이나 그런 생각이 드는 실험들을 많이 안 할 거예요. 왜냐면요? 왜냐면요? 이거 제 드론이니까요. 제 드론을 함부로, 함부로 하긴 싫습니다. 어, 진짜 만들기 어렵게 생겼어요. 앞부분을 알려주는, 앞부분을 알려주는 엘이디들도 있고, 그리고 요, 이런 부분들의 엘이디들이 다 꽂혀 있습니다. 나중에 밤에도 가서 날리, 날려보도록 할 거고요. 그, 그거는, 그거는, 어, 드론 이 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저희 마미한테 허락받, 놀이터에서 드론 날려도 되냐고 허락받고 올게요. 저희 마미가 된다고 하시네요. 일단은 넣을게요. 배터리 넣어주고 드론 전원 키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이제 전원 켜주면 여기 엘이디 불빛. 음, 요 녀석, 요 녀석 지금, 음, 지금 엘이디 껐고요. 지금 빨간색으로 불빛이 나는 게 이거거든요. 이게 프로펠러. 자, 여기가, 여기가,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B 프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프로펠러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자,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에는 B, B 프로펠러, 이렇게는 A 프로펠러가 있어요. 자, 보세요. 이쪽으로는 A 프로펠러, 이쪽으로는 B 프로펠러 이렇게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죠? 아, 두 시간 동안 하기 귀찮은데 어쩔 수 없지. 일단은 나갈게요. 일단은 드론 페어링한 거 다 꺼주시고요. 페어링, 페어링이랑 이, 이 뭐지? 이렇게 움직이는 그거랑 이 요거 요 드론이랑 연결시켜주는 거를 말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당연히 알죠? 전설, 전설 이거 뭐더라? 이름 까먹었어요. 어쨌든 준미님이, 준미님이 좀 이따가 같이 간다고 하시면은 또 갈 테니까, 어, 구독 꾹꾹, 좋아요도 꾹꾹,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안녕, 이 편에서 봐요.